집이 어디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고 있는데 그게 그냥 집이라기보다는 집을 향하는 사회 속에서 살기 전에 어떤 그러니까 조금 더 파릇파릇한 사람의 이야기였다면은 이 집에라는 곡도 그렇고 그 다음 앨범이 될 곡들은 조금 더 사회에 나와서 살고 있는 나와 우리의 이야기들을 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곡이 뭔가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곡을 선보이는 것은 1년 4개월 만인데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19년에 저랑 유수영이 새소년에 들어오게 되고요. 아시아 투어를 가서 많은 해외 팬들도 만나고 곡 작업도 그 사이에 많이 하고 즐거웠습니다.
저희 가을에 새로운 싱글을 시작으로 새로운 활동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11월에는 저희 새로운 곡들이 들어간 앨범이 준비되어 있고요. 12월에는 역대 최대 스케일로 단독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희 이번 새로운 싱글 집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에 나올 앨범 그리고 연말에 있을 단독 공연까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새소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